안녕하세요, 디자인 아담입니다. 오늘 여기 강화도 현장에 와봤어요. 여기 뒤쪽이 강화도가 유명한 산이 있죠. 여기 고려산 아래쪽에 자리 잡은 굉장히 아늑한 부지를 매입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농막 생활을 조금 하신 것 같아요. 근데 하시다 보니까 또 여기가 정화조가 농막에 허용이 안 되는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불편한 점이 있으셔가지고 소형 주택을 지어서 최근에 또 은퇴를 하셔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전원생활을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려고 이제 새로 집을 짓고 있는 그런 현장이죠. 여기가 이제 규모가 조금 농막으로 기존의 사이즈가 우리가 여섯 평이었잖아요. 삼 미터에 육 미터. 이동이 좀 수월한데 여기는 사이즈를 약간 키워서 삼 점 오에 한 팔 미터 정도 폭이 좀 넓어지면서 이동이 좀 제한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현장 건축으로 하게 됐어요. 현장 건축을 하게 되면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가지만 아무래도 장점이 많죠. 그 현장으로 와서 한번, 지금 여기 두 군데를 같이 시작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직장 동료분들이시죠. 은퇴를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전원 생활을 좀 즐겨 보시려고 되게 가든도 꾸미실 것 같고 나중에는 이쁘게 음, 공사가 마무리가 되면 이 부분도 또 예쁘게 가꾸실 것 같아요. 저쪽에 있는 주택은 저희 농막 사이즈하고 동일한 삼 미터에 칠 미터. 그래서 벽체 중심선 기준으로 보면은 음, 여섯 평 정도 되는 주택이고 다락이 한 두 평 정도 돼서 한 여덟 평 정도 되는 그런 소형 주택이 되겠죠. 일단 저기 작은 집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농막을 사용하고 계셨던 게 있었는데 여기를 이제 주택으로 사용 승인을 받으면서 이 부분도 이제 가설 건축물로 같이 신고를 해서 어, 별채처럼 창고처럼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면 농작물도 심으시려고 지금 하나씩 하나씩 갖고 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지저분해서 나중에 다 어, 이쁘게 꾸며놓으면 그때 촬영을 하면 안 되냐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그래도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여기는 지금 현장 건축을 해서 다른 거는 이제 기초, 기초가, 기초 매트가 시공이 되고 그 위에 음, 토대를 깔고 그 건축물이 올라가는 그런 거죠. 우리가 이동식으로 하게 되면 기초가 있고 바닥 베이스를, 철제 베이스를 어, 짜서 그 다음에 주택을 만들어서 이 운반을 해서 어, 현장에서 앉혀놓고 앙카로 고정을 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용접을 해서 기초하고 이렇게 결합을 하는 방식인데, 현장에서 짓게 되면은 그 기초 베이스가, 철제 베이스가 생략이 되는 거죠. 집이 어떻게 보면 더 구조적으로 어, 지면하고 기초하고 딱 어, 일체감 있게 마감이 돼서 내구성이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철제, 철제가 이제 나중에 되면은 녹이 쓴다거나 꾸준하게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잖아요. 어, 그런 부분이 생략이 되기 때문에 그런 또 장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점은 비용이 조금 더 올라간다라는 거죠. 저희 목수분들이 여기 와서 숙식을 해결을 해야 되고, 또 자재를 공장으로 대량으로 한 번에 받는 게 아니고 현장에 소량으로 이렇게 납품을 받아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한 경비가 조금 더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시작한 지가 한 일주일 정도 어, 된 것 같아요. 안에 이제 골조 공사가 마무리가 됐고, 음, 외장, 우리가 이제 일기를 또 고려를 해야 되니까 비가 올 경우를 대비해서 외장을 먼저 마감을 하고, 그 다음에 외장 마감이 끝나면 내장 공사를 시작을 하겠죠. 지금 이제 전기 설비 그리고 수도 설비, 여기가 화장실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 주방, 아래쪽은 나중에 이제 방통 작업을 하고 보일러가 시공이 되겠죠. 여기는 음, 보일러로 시공을 따로 달지는 않고 전기 난방 방식이 있어요. 저희 제품 중에 온수 난방 방식이 있는데 그 방식으로 시공을 해서 그 위에는 이제 에스피씨 마루가 깔리겠죠. 그렇게 해서 마감이 될 거고, 요즘에 어, 달라진 부분이 예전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부분을 그 플라스틱 피브이씨 같은 전설관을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 부분이 지금은 스틸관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이제 시공이 돼야 되는, 그거에 대해 이제 화재가 났을 경우에 그 원인이 대부분 보면 어떤 전기 합선에 의한 원인들이 많았었잖아요, 예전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스틸관으로 다 바꿔서 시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위쪽 다락 부분도 어, 나중에 마무리가 되면은 여기에 계단이 설치가 돼서 이렇게 올라가는 방식으로, 우리 기존의 영상에서 많이 보셨던 디에이에프 공삼 번 고급 다락형 농막을 어, 주택 버전으로 시공을 현장에서 건축을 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목조주택 전문 회사지 않습니까? 목조주택으로 이렇게 스터드는 보통 십육 인치 간격, 한 사백, 사백 밀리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촘촘하게 시공을 해서 이 부분에 단열재가 시공이 되겠죠. 보통 단열재는 저희는 이제 글라스 울, 불연재 소재를 사용을 하는데, 폼을 시공하는 회사들은 이거를 스터드를 뭐 투 바이 포 정도 규격으로 시공을 하더라고요. 폼 단열이 단열 효과는 조금 더 우수한데 이제 벽체 두께를 줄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공비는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폼 단열을 하는 거랑 글라스 울이랑. 전 글라스 울을 더 선호하는 건 뭐냐면, 화재가 혹시라도 났을 때, 음, 유독가스가 없죠. 불연재이기 때문에. 글라스 울은 불이 타는 게 아니고 불이 났을 때 녹아서 내리는 거죠. 음, 그 차이가 나는 거고, 우리가 불이 났을 때 사실은 사람이 불에 타서 문제가 되는 경우보다 유독가스 때문에 질식을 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더 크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목조주택이 그런 부분에 안쪽에 석고보드라든지 이런 것까지 또 마감이 되게 되면은 어, 화재가 났을 때 대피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벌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단열재가 불연재로 시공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네요. 화장실도 되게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여기가 이제 그 오수 하수관이 미리 시공이 돼서 수직으로 내려가는 거잖아요. 이게 장점이라면 장점이 뭐냐면 집 내부에 있어 가지고 얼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줄어들겠죠. 이동식 같은 경우에는 배관이 다 뒤로 빼져, 빠져서 뒤쪽에서 이렇게 한번 꺾여서 내려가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가끔 가다가 겨울에 물을 이렇게 틀어놓게 되면은 하수가 내려가는 쪽에서 얼어 가지고 물이 배수가 안 돼 가지고 이 마루가 젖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은 물을 쓰면은 바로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집 내부에 이런 수도 설비들이 시공이 되기 때문에 겨울철에 어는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겠죠. 요게 또 현장 건축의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가 있겠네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에 칠 미터, 그러니까 농막 사이즈하고 같은 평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동식으로 해도 되지만, 어, 이런 점에서 현장 건축을 하면 좀 장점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큰 파티오 창이 시공이 돼가지고 어, 삼중유리로 된 일 등급 창호죠. 미국식 시스템 창호를 저희는 사용을 하고 있고, 이쪽을 통해서 나중에 여기에 데크가 시공이 되면, 어, 바깥으로 나가서 또, 음, 데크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동선이 여기 보면은 어, 위쪽에 처마 아래쪽에 이렇게 공기구멍들이 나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제 벤트라고 보시면 돼요. 벤트. 처마 벤트가 시공이 돼서 목조주택은 어, 습기, 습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집이 다 완공이 됐을 때 그런 어떤 숨구멍들을 다 막혀져 있으면 아무래도 습기가 배출이 안 되겠죠. 그러다 보면은 목조가 썩거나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런 공기 순환을 통해서 벤트로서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투습 방지지, 타이백이라고 보통 하는데, 어, 지-, 그 원래 명칭은 이제 투습 방지지라고 하는 거죠. 습기는 막아주고 그리고 공기는 통하게끔 하는 그런 부분이죠. 실제로 목조주택에서 방수, 방수는 외장재가 막아주는 것보다 이 안쪽에 있는 이런 부분들, 지붕 같은 경우에는 타이백하고 그리고 이쪽에는 방수 시트를 시공을 해서 혹시라도 비가 와도 또는 뭐 이슬이 맺혀도 문제가 되지 않게끔 여기까지 작업이 최대한 빨리 진행이 돼야 그 다음 작업이 어, 제품의 집에 손상이 없게끔 원활하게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전기선은 외부에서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게끔 미리 전선을 빼놨네요. 두 번째 집을 보러 갈까요? 두 번째 집은 어, 평수가 약간 커졌어요. 열한 평. 바닥이, 바닥이 한 팔 점 오 평 되고 다락이 한 이 점 오 평 돼서 열한 평 정도 되는 소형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바닥이 팔 점 오 평인데 생각보다 더 넓어 보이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저 집하고 다르게 포치가 시공이 되는데, 어, 이 부분에도 기초할 때 미리 매트를 시공을 해 놓으면, 어, 나중에 뭐 데크를 깐다거나 석재 데크나 뭐 이런 거를 하실 수도 있고, 어, 미리 이 부분이 기초할 때 되면은 좋겠죠. 그러면은 주택 본체 기초보다 조금 더 내려서, 어, 이쪽 매트가 시공이 됐네요. 이런 부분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빗물이, 어, 건물의 건-, 본체 쪽으로 스며들지 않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출입문이 측면에 나 있지 않고 정면 쪽으로 구조가 조금 바뀌었죠. 여기는 시공이 돼 있고, 내부 구조가 보면은 평수가 폭이 조금 넓어졌잖아요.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바닥이 여덟 평하고 여섯 평이니까 두 평 정도 차이는 안 나는데, 육십 평 집에서 두 평 늘어난 거는 별로 차이가 안 나겠지만 여섯 평에서 두 평 늘어나면 여덟 평이니까 실제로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차이가 크게 느껴지죠. 이제 훨씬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안쪽에 시공이 돼서 어, 조금 더 완만한 형태로 그렇게 시공이 됐네요. 이 부분은 나중에 완성돼서 보면은 음, 비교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락 같은 경우에도 구조적으로 튼튼하게 아래쪽에 이 화장실의 벽이 하중을 또 받쳐주는, 한 번 더 받쳐주는 그런 구조로 시공이 돼 있어 가지고 집이 굉장히 튼튼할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공간도 조금 더 넓어졌죠. 여유가 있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도 설비라든지 하수, 오수 배관들이 이렇게 안쪽에 미리 시공이 돼서 기초할 때 미리 이렇게 빼놓으면, 이동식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뒤쪽으로 빠져야 돼서 바깥에서 이렇게 한번 꺾여서 내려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배수가 어, 경사를 잡는다고 해도 물을 조금 틀어놨을 경우에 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 있고, 이쪽에는 싱크대 자리에도 미리 하수가, 하수 배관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여기서 이제 골조가 공사가 끝났고 바깥에 외벽 쪽에 합판이 마감되고 타이백까지 시공이 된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외장이 먼저 마감되고 나서 안쪽에 단열재가, 아, 전기설비 그 다음에 시공이 되고, 그 다음에 단열재가 시공이 되고, 어, 합판, 내장 합판이 입혀지고, 그 위에 석고보드, 그 다음에 최종 마감재가 도배라든지 아니면 인테리어 자재들로 마감이 되겠죠. 오늘은 음, 지금 현장에서 건축하고 있는 소형 세컨하우스 초기 단계 한 일주일 정도 된 상태고요. 지금 두 개의 주택이 동시에 올라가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전체적인 작업 공장은 조금 더 짧아지겠죠. 근데 한 채 한 채로 봤을 때 작업, 원래 일주일 정도면은 이제 내장 작업까지 마무리가 거의 됐을 텐데, 어, 내장의 단열 공사까지 아마 마무리가 됐을 텐데, 지금 골조 공사, 그 다음에 이제 설비 공사 진행되는 그런 과정인 거죠. 그리고 이쪽에 픽스창이 높게 설치가 돼 있어서 어, 프라이버시도 보호가 되면서 바깥 풍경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지금 바닥에 방통 작업이 되고 그 난방 시공이 되면은 한 백 밀리미터 이상 올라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 창이 조금 더 약간 더 내려오겠죠. 그래서 시야가 섰을 때 바깥 풍경도 볼 수 있고, 바깥에서는 또 안쪽에 사생활 보호도 되는 그런 효과가 있겠네요.
다락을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이 아직 완성이 되진 않았는데 바닥이, 아, 다락이 여기가 경사가 이렇게 져서 어, 이쪽 부분은 제가 설 수가 있을 정도인데 아마 마루가 마감이 되고 천장이 또 마감이 되면은 어, 키가 거의 닿을랑 말랑 하겠네요. 한 백칠십, 제 키가 백칠십이니까 지금 신발을 신고 이 정도니까 나중에 마감이 되면은 거의 닿을랑 말랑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어, 설 수 있는 정도는 아닐 것 같고, 근데 다락인데도 되게 넓고 여유가 있을 것 같네요. 높이도 괜찮고. 다락이 가중평균치가 천팔백을 넘어가게 되면은 다락이 아니라 이 층으로 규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 규정에 맞게끔 제작이 된 거죠. 그리고 이 부분에는 음, 난간이 설치가 돼서 어, 개방감도 있으면서도 또 안전하게 그렇게 시공이 돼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락 양쪽으로 음, 창이 있어서 바깥 풍경 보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 또 환기에도 도움이 되겠죠. 보면은 되게 튼튼하게 시공이 잘 된 것 같아요. 여기 창 쪽에는 이렇게 헤드가 마감이 돼야 되고 헤더가 작업이 돼야 되고, 그래야 나중에 이 헤더가 엄, 소형주택도 마찬가지인데 어, 농막을 시공한 회사들 보면 이 소형주택에서 이 헤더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이 처음에는 문제가 안 될 수 있어도 나중에는 집의 하중을 이 창 쪽으로 받게 되면 창이 눌리잖아요. 그러면 창문이 잘 안 열린다거나 그 변형되면은 그 집의 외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손상이 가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까지도 또 어, 보통 플레이트가 시공이 되고 더블 플레이트까지만 작업이 되는데 또 헤더로 한번 더 잡아줘서 구조적으로 더 튼튼하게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기존에는 저희가 그 이동식으로 modular로 나가는 비중이 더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현장 건축 비중이 더 많이 늘어났어요. 기존에 이제 농막 제품의 질문사항들이 많았던 게, 아, 현장 건축도 가능하신가요? 가능하나요? 라는 질문들이 되게 많으셨거든요. 지금은 부담 없이 소형 주택들도 현장 건축으로 의뢰를 하셔도 저희가 거기에 맞는 시스템을 또 갖춰 나가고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도 많이 문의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길이 좁아서 협소해서 이동식으로 못 들어가는데 현장으로 해야 되는 경우들, 그런 경우들이 있고, 저희는 또 좋은 점은 목조주택이잖아요. 그리고 일반 뭐 경량 철구조나 그런 어떤 판넬을 사용하는 집보다는 아무래도 훨씬 더 집이 내구성도 좋고 단열 부분도 물론 더 우수할 거고 여러 가지 면으로 장점들이 많거든요. 아, 올해 한 하반기부터는 저희가 그 철근 콘크리트 주택도 음, 시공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전원주택 개발 부지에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도 또 어, 한두 모델 더 선보여서 저희가 그 할 수 있는 어떤 역량을 조금 더 키워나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어, 이렇게 해서 강화도 현장에서 건축되는 모델 두 군데를 살펴봤고요. 현장 건축이 아무래도 장점이 있겠죠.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가지만 현장에서 진 만큼 어, 모듈러보다는 더 튼튼하게 작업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완성이 되면 이제 가든도 가꾸시고 또 기존의 농막으로 사용하시던 부분은 이제 별채로 뭐 게스트룸처럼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되면은 친구분들도 또 많이들 오셔가지고 어, 재밌는 전원 생활을 즐겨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 굉장히 부럽네요. 보니까 저쪽에는 또 이제 여기는 정원으로 가꾸시고 저쪽에는 조그맣게 또 작물, 지금 감자를 심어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작물도 키워 먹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 나중에 완성이 됐을 때 또 와서 자세히 그때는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자인 아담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